전국 사찰의 단청 문양을 감상할 수 있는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노재학 사진작가가 전국 110여 개 사찰의 200여 개 법당에서 다양한 단청 문양을 카메라에 담았는데요. 전시회 현장에 이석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구례 천은사 극락보전 천정반자의 모란 단청장엄, 모란의 씨방자리에 있는 세 개의 씨앗은 삼태극 형상을 이루고 영겁의 생명력을 담고 있습니다. 경주 불국사 대웅전 천정반자의 단청문양, 단청으로 피어난 꽃 속에 부처님을 심었고 법계의 우주가 담겨있는 화엄의 꽃으로 피어났습니다.
이 문양 속에 어떤 불국의 세계를 집약적으로 그 문양 속에다가 담아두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떤 고귀한 어떤 문양으로서 이렇게 집대성해서 펼치게 되었어요.
한국의 단청, 화엄을 주제로 열리고 있는 노재학 작가의 사진전, 600년 전부터 100년 전 단청 문양까지 전국 110여 개 사찰 200여 개 법당의 다양한 단청 문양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서울 창덕궁 신선원전 감실의 닫집 천정의 일월오봉 단청 등 궁궐과 유가건축의 단청 사진 작품도 선보입니다. 작가는 지난 20년 동안 전국 전통사찰을 다니며 우리의 전통 단청 문양을 카메라에 담아냈습니다.
우리 한국의 어떤 문화의 자부심으로서 또 이 문양이 꽃이기 때문에 코로나에 지쳐있는 국민들 모두께서 어떤 가슴으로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문화의 향유의 자리가 되기를 이렇게 바라는 마음입니다.
노재학 작가의 전시회는 오는 29일까지 서울 인사동 경인미술관에서 열리며 단청 사진 작품 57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.